이거 써보면 다른 모니터 못 쓸 거예요. 전문 리뷰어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레전드급 가성비 게이밍 모니터 QD-OLED 패널 탑재한 한성컴퓨터 49인치 울트라와이드 게이밍 모니터가 138만 7천원에서 무려 22만 6천원이나 할인된 특가가 떴습니다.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이 모니터 하나면 듀얼 모니터는 이제 안녕입니다. 32:9 비율의 초광각 화면은 모니터 두 대를 나란히 놓은 것과 같은 작업 공간을 제공합니다. 거기에 1800R 커브드로 시야 전체를 감싸는 몰입감까지 QD-OLED 패널은 완벽한 블랙과 압도적인 명암비, 생생한 색감으로 게임과 영상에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240Hz 주사율과 0.3m초 응답 속도로 어떤 빠른 액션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표현됩니다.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138만 7천원, 즉시 할인 9만 7천원, 카드 할인 12만 9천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116만 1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138만 7천원짜리를 116만 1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22만 6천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이 금액은 고급 게이밍 마우스와 키보드 세트를 통째로 살 수 있는 돈입니다. 게다가 12개월 카드 할부까지 가능해서 한 달에 단돈 9만 7천원이면 매일 눈앞에서 게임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한번 QD-OLED를 경험하면 다시는 일반 모니터로 돌아갈 수 없다는 말이 왜 나오는지 직접 확인하세요. 재고 9개 남았습니다.